네, 먼저 코로나십구 관련 소식입니다. 단계적 일상 회복 이후 도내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원주를 중심으로 집단 감염이 속출한 데다 소규모 연쇄 전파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종교시설과 어린이집, 음식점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 확산되고 있어서 개인별 방역수칙 준수와 선제적인 검사가 더욱 중요해 보입니다. 이다혜 기자입니다.
이십오일 오전 열한 시 기준 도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는 팔천삼백 명을 넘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하루 도내에서만 여든일곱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 이십오일 오전 스물여섯 명이 추가됐습니다. 이틀도 안 돼 백 명 넘는 확진자가 나온 겁니다. 확산세가 급격히 빨라진 건 집단 감염 때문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원주의 한 교회에서 신도 한 명이 확진된 이후 교인과 직장 동료, 가족 등으로 연쇄 감염이 이어졌습니다. 원주의 한 어린이집에서도 지난 이십삼일 강사 한 명을 시작으로 원아와 확진자의 가족, 직장 동료 등으로 전파됐습니다.
확산세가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어 시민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을 염려하지 않을 수 없고 침체된 경제를 회복해 가려는 노력에도 차질을 빚게 되지 않을까 심히 걱정되는 상황입니다.
춘천과 태백, 삼척, 철원 등에서도 집단 감염이 잇따라 관련 확진자는 계속 늘고 있습니다. 일상 회복 이후 도내 하루 평균 확진자는 스물두 명에서 예순여덟 명으로 세 배 이상 급증했고 위중증 환자도 두 배 넘게 늘면서 위기감이 높아졌습니다. 강원도는 이번 주를 고비로 보고 집단 감염 지역에 즉각 대응팀을 파견해 추가 확산 차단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또 칠십 퍼센트에 이르는 전담 병상 가동률을 낮추기 위해 다음 달까지 백여 개의 추가 병상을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병상과 생활치료센터, 재택치료 규모를 현재 구백십이 병상에서 십이월 중에는 천백삼십육 병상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일상회복이 시작된 지 한 달도 채 안 돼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긴장감이 높아지는 가운데 방역당국은 개인 방역수칙 준수와 선제검사 등 동참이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다혜입니다.